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칠 일 월요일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하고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니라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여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백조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 말아지이다 하거늘 그들을 보시며 이르되 이르시되 그런즉 기록된 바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 어찜이냐. 무릇 이 돌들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이야기, 또 그 권위를 부정하는 자들의 결과에 대한 예수님의 경고의 말씀입니다. 하루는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청소하셨습니다. 장사하는 이들을 쫓아내고 하나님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라는 것을 이제 재천명하시고, 그리고 이제 성전에서 어, 백성들을 가르치고 있는 거죠. 백성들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 이스라엘의 이제 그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이렇게 나올 때는 주로 이제 우리가 말하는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공회를 의미합니다. 산헤드린이라는 공회는 종교적인 공의회로 어, 사실은 어, 예루살렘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유다 전역에 흩어져 있었습니다. 우리로 하면 마을 회의나 시의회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대교의 근거에서 어, 유, 그 유, 유대교와 관련된 전, 종교적인 의결을 할 수 있도록 자율권이 허락되어진 로마 제국에 의해서 그런 어떤 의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당연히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산헤드린이 제일 컸겠지요. 그리고 거기에 있는 구성원들은 이제 대제사장이라든지 바리새인들, 서기관들로 구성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와서라고 하는 부분에 장로들은 예루살렘의 어, 평신도 지도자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어쨌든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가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런 일에는 성전을 청소하는 일에서부터 정결하게 하신 일에서부터 가르치고 복음을 전하는 일까지, 또 어쩌면은 이제 이적에 대한 이야기, 기적에 대한 이야기들도 같이 있겠죠. 이 권위를 주신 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예수님에게 당신이 어떤 근거로 어떤 권위를 가지고 이런 일들을 행하느냐. 예수님이 바로 대답하지 않고 세례 요한의 세례가 누구로부터 온 거냐라는 질문으로 이제 반문하십니다. 어, 자연스럽게 이 질문이 이 종교 지도자들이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누구를 두려워하는지를 보여줍니다. 하늘로부터라고 할 거냐, 이제 사람으로부터라고 할 거냐. 하늘로부터라고 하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세례 요한의 어떤 영적인 권위가 나오고 그 세례 요한이 인정하고 지지했던 예수님의 사역이라고 하는 부분 속에 이제 예수님의 권위 또한 하늘로부터라고 하는 연결, 연장선상에 서 있게 되는 영역이고, 사람으로부터라고 하면은 이제 예수님의 권위 또한 뭐 임의적인 것이 될 수 있는데, 문제는 이제 그거에 대한 어떤 역풍을 받게 될 거겠죠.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어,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면 하늘로부터라고 말을 하든지 아니면은 뭐 자기네들이 정말로 사람으로부터라고 생각했으면 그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로서 진실 앞에 서려고 할 테니까. 근데 이들은 어디로부터 온지 알지 못한다라고 사실은 자신들의 권위인 거죠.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모르겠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우리가 뭐 청문회라든지 재판 관련되어졌을 때 뭐 기억이 나지 않는다든지 뭐 잘 모르겠다든지 뭐 이렇게 이제 변명하는 거랑 비슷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나 또한 무슨 권위로 말하는지 너희들에게 이르지 않겠다. 이 말은 뭐냐면 내가 왜 그리고 어디서 어떤 권위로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지 너희들이 알고 있지 않느냐. 다만 너희들이 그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너희들의 유익에 해가 되어져서 오히려 나를 이제 대항하고 거절하고 있지. 이제 이런 이야기이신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비유를 하십니다. 그리고 이 비유는 백성에게 말씀하신다입니다. 종교 지도자들과 함께 이렇게 있었겠죠. 백성들을 향해 돌아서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줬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었다. 그리고 이제 때가 이르렀다고 하는 부분인데, 이 때가 이르렀다고 하는 부분이 이제 추수의 때를 의미하겠죠. 일 년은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포도원을 만들고 떠났으니까 그 포도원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그 자라서 포도가 열리고 또 그 포도를 따서 포도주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영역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 영역에 대한 이야기니까 이 때가 이른다고 하는 것에는 어 이제 시간 차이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어 <clears throat> 포도원의 소출을 이제 받으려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세를 주었으니까 이 포도원의 주인이 뭐 이렇게 불의한 일을 하는 건 아닌 거죠. 그래서 한 종을 보내고 두 번째 종, 세 번째 종을 보내는데 이 농부들이 이제 계약을 했던 대로 세를 바치려고 하지 않는 부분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아들을 보냈더니 이 농부들이 이제 이 아들이 상속자인데 아들이 없으면 결국은 이 포도원이 우리 것이 되지 않겠느냐 해서 아들을 죽였다라고 하고요. 이것을 알게 된 이제 그러면 뭐 포도원 주인이 할 수 있는 일이 뭐겠습니까? 이제 결국은 이제 심판인 건 거죠. 그래서 어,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던 이들이 다 이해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기를. 그러면 이 한 사람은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포도원은 이제 성경 안에서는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하는 거고, 이 농부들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도록 세워진 지도자들 이겠죠. 지도자들인 것이죠. 그리고 이 포도원의 소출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드러나는 어떤 경건한 삶, 하나님에 대한 진실한 예배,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내려고 하는 어떤 순종의 모습들일 텐데, 그런 부분에는 관심이 없었다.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에게 돌리기보다는 자신들의 어떤 유익을 위한 수단으로, 또 소유의 수단으로 삼아서 자신들의 재정이나 자신들의 어떤 거를 유익을 얻으려고 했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이런 모습은 이제 현대 교회와 또 교회 리더들에 대한 저도, 저를 포함해서 리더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의 머리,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이렇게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그 이 모퉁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신 이, 이 부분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이후의 부활을 의미하죠. 버린 돌은 죽음과 고난과 죽음을 의미한다면, 그래서 이제 이 돌 위에 떨어진 자는 깨지겠고 그 돌이 사람에게 떨어지면 그가 가루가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거절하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거절이고, 음, 하나님에 대한 거절은 하나님께서 이제 열매를 찾으시는 또 계산하는 어떤 때가 있는데 그때의 이제 결과를 이제 심판이라고 부르는 결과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성전에서 가르치는 예수님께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은 무슨 권세로 그러는지 묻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권세로 행하시는 자신과 또 자신을 거절하는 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말씀하신다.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묵상 나눔입니다. 예수님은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몰아내고 성전을 기도와 은혜의 장소로 바꾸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가르치셨습니다. 하지만 정식 교육도 받지 않고 제사장의 혈통이나 장, 혈통이 아니고 장로의 경험도 없는 예수께서 백성들을 가르치시는 것을 종교 지도자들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세례 요한의 권세가 어디서 비롯되어졌는지 묻는 예수님의 질문에 모른다고 얼버무리며 자신들의 입속을 먼저 챙깁니다. 나는 말씀을 전하는 자리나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어져야 하는 자리에 또 그 순간에 오히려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해 그 상황을 피하거나 또 그 상황을 따라 말을 바꾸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수확의 때에 열매를 요구하시는 주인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포도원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돌보도록 종교 지도자들을 농부로 세우셨습니다. 포도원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때가 되면 농부들에게서 포도 열매를 얻기 위해 농부, 농종들을 보내셨습니다. 이 종들은 수세기 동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세우신 많은 선지자와 또 세례 요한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말씀을 맡긴 자들을 세워 회개와 순종을 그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의 어깨에 무거운 돌을 올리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돌보시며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또 하나님의 열심의 표현입니다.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 욕심을 채우는 데 급급해서 하나님의 포도원을 파멸과 부패의 구렁텅이로 만들었습니다. 나는 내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것을 되찾을 때, 되찾으실 때 진정 기쁨으로 돌려드릴 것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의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버지의 명령권이나 결정권을 아들에게 주어 자신과 동일한 권세를 가진 아들을 포도원의 농부들에게 보내며 그, 그가 공경을 받을 것이라 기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기대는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은 아들을 공경하지 않는 자들을 죽이 않고 하나님은 아들을 공경하지 않고 죽인 자들을 심판하시고 자신의 소유를 다른 사람들에게 주실 것입니다.
심판은 피할 수 없는 결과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서 듣는 사람들의 마음에 두려움을 가져왔습니다. 그들은 그들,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없다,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최후의 이야기를 들려주실 때 그분의 마음에 무엇이 있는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나와 우리 공동체는 하나님의 경고 앞에 어떤 반응을 해야 할지 고민해 봅시다. 자기 백성들에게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은 그의 적들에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성전의 초석이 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리는 왕으로 등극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영광의 왕으로 오시는 날에 예수님을 거절한 이들은 산산이 조각나거나 부서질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가장 큰 장애물이 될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부정하고 예수님의 장애물이 되기를 선택한 결과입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흘려가는 것을 막거나 멈추게 하는 삶을 피하고 또 오히려 복음을 위해 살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향한 장애물이 아니라 또 예수님을 내 삶의 장애물이 아니라 내 삶의 초석으로 여기며 또 주님을 따라 나서는 제자의 삶에 동경하고 그 삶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까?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마지막 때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내 마음의 깃을 여기, 여미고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의지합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나를 겸손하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온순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앞에 마음의 귀를 열어 듣는 자가 되게 도우시고 듣고 깨달은 것을 삶에서 몸으로 살아낼 수 있는 또 살아내는 순종의 제자의 삶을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열매를 찾으실 때에 내 삶과 사역에 열매가 있기를 또 그렇게 하기 위해 나를 은혜로 도우시고 사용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